와, 우리 구부 잘한다. 오, 구부 잘 기다리네. 우와.
옳지.
옳지. 오, 진짜 잘하네.
옳지.
아이, 잘한다, 구부.
이렇게 문 닫고도 기다리고 문 연 상태에서도 기다릴 줄 알아야 돼.
음,
후, 기다려.
음. 어우, 잘 기다리네, 우리 구부. 우와, 구부 잘 기다리네. 어우, 잘 기다린다.
옳지. 옳지. 한 번만 더 하자. 그 기다려. 마지막이야, 마지막.
우와, 우리 구부 잘 기다리네. 우리 구부 잘하네. 어, 구부 잘한다. 응? 음. 어디 갔어? 헉, 안 보이는데 어디 갔는지. 구부야, 동찬이 어디 갔는지 안 보이네. 우와, 맞네.
옳지.
와이, 잘 기다린다.
옳지. 잘했어, 옳지.
아이, 잘했어, 구부.
네, 잘했어. 많이 먹어. 옳지. 아이, 착하다.
네.
네?